오늘 시간에는 출애굽기 그 17번째 시간으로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출애굽기 22장 1절로 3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대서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를 이제 부르셔서 사용하셔서 바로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통해서 광야로 이끄시고 광야에서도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시내산으로 호렙산으로 부르셔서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을 드러내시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는 것. 그래서 주어진 것이 지난 시간에 살펴본 10계명이었습니다. 그 10계명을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면서 우리는 이 10계명이 어떻게 지켜졌는가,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 율법의 계명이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21장으로 가서 출애굽기 21장 1절로 2절 말씀을 읽어보면, 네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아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첫 번째 법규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바로 종에 관한 규정이었는데, 히브리 종을 사면 6해 동안은 섬길 것이지만 일곱째 해는 몸값을 물지 않고 자유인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런 법규는 정말로 그때 당시 고대의 법에 있어서 획기적인 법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이 종이 되고 노예가 되면은 평생 동안 이제 속해서 주인의 소유가 되어야 되는데 이 일곱째 해에는 자유롭게 놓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법과 달랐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반영한 그런 아름다운 법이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떠한 나라인지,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이 문화는 어떤 문화인지, 그것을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과 정의인 것입니다. 이 사랑과 정의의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며 이제 밝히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로 갈까요? 12절로 14절 말씀 우리가 다 읽을 수는 없어서 거기서 중요한 것들만 읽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2절로 14절 말씀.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이면 안 된다. 살인하면 안 된다. 10계명 중에 있었죠. 살인하지 말지니라. 그러나 만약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면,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런 일이 우연이라도 발생한 것이라면 한 곳을 정해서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의로 죽였으면 오히려 제단에서라도, 그 거룩한 제단에서라도 끌어내려서 잡아내려서 죽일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자비하심과 공평하심이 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도 나타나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정의의 나라입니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배려되어지고 하나님의 거룩하심 같이 우리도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문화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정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15절로 17절 말씀, 이제 죽이는 부분에서 나옵니다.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게 자꾸만 죽일지니라 죽일지니라 나오니까 너무나 무서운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정말 무서운 분이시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그 삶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배려해 드려야 되는 삶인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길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반드시 배려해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배려하지 않은 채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몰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 범죄한 백성들을 다 진멸시켜 버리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떠나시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초이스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대하심을 배려해주지 않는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볼 것이지만 정말 많은 경우에 범죄하였고 하나님께 불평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초이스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다 진멸시켜 죽여버리거나 아니면 하나님이 그냥 그들을 떠나버리시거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언약이 깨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현대 교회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그 엄청난 영광과 위엄을 우리가 배려해 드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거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지 있지 않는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우리는 몰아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을 배려해드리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배드리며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놀라운 하나님의 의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놀라운 거룩한 의로 우리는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살고 있는 거예요. 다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거나 아니면 진멸되거나 그래야 마땅한 우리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값으로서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의 보혈에 우리는 빚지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그렇게 헛되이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 흘려지실 때마다 얼마나 아프실진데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을 아프게 해드리며 그렇게 하루하루 꾸역꾸역 살고 있는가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았고, 그래서 지금도 이 예배 드리고 있고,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놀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 어떤 부정한 것도 그곳에 하나님 계신 곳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죄악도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엄정합니까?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23절로 25절 말씀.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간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그래서 정말로 이 세상 관점으로 봤을 때도 공평한 것으로 이제 갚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정의의 나라인 것입니다. 공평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그 속성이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정의의 나라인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22장으로 가서 출애굽기 22장 18절로 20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린 자는 멸할지니라. 계속해서 아주 강한 말씀, 이 우리 현대 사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할 정도로 아주 강한 말씀하시는 거죠. 첫 번째는 무당을 살려주지 말라. 다시 말해서 귀신을 섬기고 또 다른 신들을 섬기는 우상숭배하는 그런 자들을 살려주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가운데 정말로 지켜야 될 것은 교회의 순결성입니다. 순수성인 것입니다. 정말 교회 가운데 어떤 미혹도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는 싸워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 사설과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주의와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싸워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 순결성과 순수성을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내며 그 속에 있는 능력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현대교회 가운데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그냥 타협하고 받아주고 이것은 괜찮겠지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진정한 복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진정한 크리스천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교회에 그렇게 받아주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교회가 얼마나 부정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게 되는지를 우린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 현대교회에 많은 교회들이 깨어지고 문제들이 생깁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의 순수성을, 순결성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임을 바라봅니다. 이런 면에 봤을 때 우리 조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일들 가운데 교회가 왜 책임이 없다 하겠습니까? 정말로 이 선교사들이 핏값으로 세운 교회, 믿음의 선조들이 핏값으로 세운 교회, 그렇게 싸워내서 순결성과 순수성을 지켰던 그 교회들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순결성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무너진 그런 상황 가운데 어쩌면 이 한국 사회가 무너지고 이렇게까지 위험하게 된 것은 이 교회들의 책임이 아닐까, 이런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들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사오니 우리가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피 묻은 순수한 복음으로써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들이 이제 정결케 되게 하여 주시고 순결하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다시 한번 이 임재가 회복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음탕해지고 음란해진 사회에서는 이런 일까지 일어나는 것입니다.
더 짜릿한 강한 자극을 원하는 사람들은 동성애로 가게 돼 있고, 동성애가 지나고 나면 이런 수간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 육체를 위하여 가는 이 타락한 사회, 지금 현대가 점점 그렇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지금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지금 동성애를 허용하지만 좀 더 나가면 이제 애완동물과의 결혼을 추진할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이렇게 타락해져가는 이 사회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정말 통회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들이 깨어서 부르짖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린 자는 멸할지니라. 이런 우상 숭배가 교회 안에도 가득하며 하나님 외에 물질을 사랑하며 세상을 사랑했던 이 모든 모습들 우리가 회개하며 주님 앞에 돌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통해서 이제 본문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출애굽기 22장 21절로 23절 말씀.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이렇게 다 죽여버리라. 엄청나게 엄격하게 율법의 말씀을 선포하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하나님은 정말 잔인한 분이 아닌가, 하나님은 정말로 피도 눈물도 없는 분이 아닌가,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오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과 정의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의 정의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본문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성이 담겨 있는 게 바로 이 본문 말씀인 거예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학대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불쌍한 자들, 이제 떠도는 사람들, 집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말도 안 되는 라이프 스타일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눈살이 찌푸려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요. 동성애자들 보면은 정말 눈살이 찌푸려지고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는가. 교회는 결코 동성애를 받아들일 수 없고 인정할 수도 없습니다. 더군다나 어떻게 동성애자가 어떻게 성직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혐오하시는 범죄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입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모습을 가진 자들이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가지고 그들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정인 것입니다. 정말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로 가장 돌아오기 힘든 것 같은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며 정말 그들이 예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간절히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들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돌아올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런 마음 없이 정죄만 해서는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세상에서 이렇게 무시받는 사람들, 이 세상에서 장애인을 가진 사람들, 또 똑똑하지 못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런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더 사랑하시고 그 사람들을 더 기뻐하시는 영혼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번듯하고 똑똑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지 않으셨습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 세리와 창녀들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들 속에 있는 귀신들을 내쫓아 주시고 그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이었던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이 교회로서, 그 예수님의 남은 사명을 이루는 교회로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구를 받아줘야 됩니까? 이런 나그네들을 받아주며 그들을 사랑하며 그들이 정말 불가능한 것이 뭐예요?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을 붙잡고 간절히 한 영혼을 향한 심정을 가지고 간절히 부르실 때 그들의 삶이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바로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정의입니다. 가난한 자들, 이렇게 외면받는 자들, 소외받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라는 거예요. 정말 그들이 변할 수가 있을까요? 그 귀신 들린 자들이 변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요새는 또 정신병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신질환을 앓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정말로 그들이 변화될 수가 있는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저는 경험해봤습니다. 변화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그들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변화되지 않을 자가 없습니다. 성령의 놀라운 권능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난한 자들, 불쌍한 자들, 소외된 자들, 외로운 자들, 그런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문화인 것입니다. 그 문화가 교회 가운데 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잘 나가고 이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들, 사람들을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면은 아, 받들어주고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런 사람, 이런 분들이 교회에 있어야 돼요 라는 교회의 모습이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린 시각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시각은 이 소외된 자들, 가난한 자들, 사람들도 거들떠보지 않고 그냥 외로워서 그 마음 가운데 고통이 있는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을 환영하며 정말 잘 오셨다고 그들을 높이며 섬기며 지극히 작은 자를 높이는 그런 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라는 사실을, 그런 것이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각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시각으로 사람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22절 말씀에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과부나 고아는요, 누가 돌아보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죽어요. 근데 사람들은 돌아보지는 않아요. 뻔히 그냥 계산해 보면 알게 되잖아요. 과부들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때 당시에 고대 사회에 또 남편 없는 사람들 어떻게 살겠어요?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 그런데 내 삶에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 삶을 포커스 되니까, 내 삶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그 다른 이 과부나 고아들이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고아들이, 어린 아이들이 어떻게 먹고 살겠어요? 누가 돌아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그냥 무시하는 것만 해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데 그들을 등쳐먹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을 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모질게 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23절 말씀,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객관적으로 봐서 이렇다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싸웠어요. 싸웠는데 내가 좀 더 잘했어요. 나는 좀 더 오른쪽에 있고 저 사람은 좀 성질도 좀 그렇고 <laughs> 그래서 내가 더 나은데 이 사람은 좀 잘못을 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 사람이 과부나 고아나 뭐 이런 가난한 사람들, 나그네 뭐 이런 사람이래요. 그랬는데 이제 기도를 하죠. 하나님 앞에 나도 기도하죠. 하나님, 정의를 주시옵소서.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해코지를 했습니다. 이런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기도하게 됐잖아요. 이 사람도 하나님, 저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었습니다. 내가 안 그래도 서러워 죽겠는데 나를 더 서럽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둘 다 기도했다는, 누구 기도를 들으시겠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가난한 자의, 과부의, 고아의, 나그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내 기도가 아니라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 문제인 거예요. 내가 그들하고 싸워가지고 그렇게 되면 그들이 나 때문에 부르짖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을 들으신다는, 그게 하나님의 정의라는 거예요. 그들이 나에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그들을 해코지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24절 25절 말씀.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화를 내시는데 그 가난한 자, 가난 고아와 과부, 또 나그네들을 괴롭힌 그 상황이 됐을 때, 우리가 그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의 칼을 맞게 되고, 그래서 내 아내가 과부가 되고 내 자녀가 고아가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그 가난한 자들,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섬기며 그들을 높이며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봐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사셨던 삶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25장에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작은 형제 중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이 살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사회예요. 이것이 정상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사회인 것입니다. 내 거 붙잡고 있느라고 아까워서 못 내어주고 그런 거 아닙니다. 가난한 자를 보면 돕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흥이 일어난 곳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26절 27절 말씀. 너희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어떤 사람이 또 돈이 없고 먹을 것이 없으니까 옷을 전당 잡혀가지고 이 옷 잠깐 맡고 있으라고 내가 반드시 갚겠다고 하면서 이 곡식을 끌어왔어요. 그러면 구워준 다음에 해가 지기 전에 그 옷을 그냥 돌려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 뭐 입고 자겠냐는 거예요. 그 추위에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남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고 추워가지고 그들이 옷이 없어가지고 덜덜 떨면서 밤에 추워서 하나님한테 부르짖겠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너무 추워요. 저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옷을 붙잡고 안 내어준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라는 거예요. 세상의 정의와 다릅니다. 세상은 공평하다고 말한 것과 하나님 나라의 공평한 것이 다른 것입니다. 정말 소외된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을 사랑해주고 그들을 섬겨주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정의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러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정말로 가난한 자들, 고아와 과부들, 나그네들을 귀히 여기며 그들을 섬기며 그들이 살 수 있게 하며 그들을 배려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지금은 먹고 살만 하니까 우리는 이 고아 과부와 이 나그네 이런 입장으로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 부담으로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런 입장에 처한다 생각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야말로 정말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처가 되며 진정한 평안이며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누구나 다 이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지켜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인간이 그렇게도 꿈꾸던 유토피아 같은 세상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께서 왕이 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실 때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의 시민으로서 우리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아무도 굶지 않으며 아무도 괴롭지 않으며 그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돌봐주며 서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31절 말씀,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마지막으로 31절이 22장의 마지막 절인데, 기억해야 될 것은 그렇지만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dignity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긍지와 이 자부심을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들에서 짐승에 찢긴 동물의 고기, 그건 동물이 먹고 남았다는 얘기예요. 사자가 찢어서 먹고 뭐 자기 먹고 싶은 거 다 먹은 다음에 남은 그 고기를 먹지 말아라. 동물이 먹은, 부정한 동물이 먹은 고기를 배고프다고 해서 너희가 끌고 와가지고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개에게 던질지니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등바등 살지 마십시오. 그럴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을 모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그 dignity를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정말 진정한 유토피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사랑과 정의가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뿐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배려해드리며 우리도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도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같이 그렇게 아등바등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소나기에 움켜쥐고 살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뒷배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온 세상 만물을 가지고 계신 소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뒷배가 되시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렇게 넉넉하게 내어주며 넉넉하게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으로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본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가 이 교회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나아가서 이 휴스턴 땅 가운데 이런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이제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전 세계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꿈꾸며 간절히 부르짖으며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부흥을 내려 주시옵소서 간절히 부르짖어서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놀라운 그 아름다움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한 이 새믿음 장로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